더듬더듬 성경읽기 레위기 26장에서 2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장, 27장입니다. 26장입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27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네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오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땅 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무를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해설입니다. 레위기 사실상의 마무리는 26장의 축복과 저주의 선언입니다. 이어지는 27장은 추가적인 예물법을 가르치기 위한 부록입니다. 그래서 27장은 레위기 첫 부분인 1에서 7장의 제사법과 어울리는 다양한 봉헌물에 대한 법이 나타납니다. 1에서 7장이 제단에 올리는 봉헌물이라면 27장은 제단에 올리지 않고 성소에 봉헌하는 예물들입니다. 그것은 서원의 예물, 자원해서 성별하여 바치는 예물, 그리고 십일조 등을 포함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성별해서 어떤 땅을 바친 경우, 희년에 무르기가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를 상세히 설명해 주는데 25장 5장 희년법의 보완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은 서원이나 값을 정해서 드리는 규례는 없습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에 지나도록 드리는 헌상이 있을 뿐입니다. 서원을 마지막 장에 위치시켜서 입으로 하는 모든 약속과 다짐에 있어 진지하고 거룩해야 할 것을 강조했다면 오늘날 우리가 기도 속에서 하는 여러 말들에 있어서도 이러한 가르침을 따라 합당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26장은 희년법을 제정하는 25장에 이어 등장하는데 요약하자면 희년법을 비롯하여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면 다양한 종류의 풍성한 복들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끔찍한 재앙들이 찾아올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백성들은 순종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축복을 누리는데 이 표현은 레위기에서 단 한 번 등장할 뿐입니다. 20장 24절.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릴 땅의 축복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그렇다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가나안 땅, 즉 오늘날 이스라엘 땅 북부의 일부 평야지대를 제외하고 전 국토가 사실 돌밭입니다. 다시 말해 그 지역의 특징적인 토양과 기후의 측면에서 객관적으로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왜 구약 성경은 이렇게 말할까요? 젖과 꿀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데 여기서 젖은 당연히 가축의 젖, 우유를 말합니다. 꿀은 과일꿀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생산의 축복을 약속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목축과 농사가 아주 잘 되는 복된 땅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땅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 말이 가장 적합한 땅은 애굽의 나일 삼각주와 메소포타미아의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하역입니다. 해마다 기름진 흙이 쌓이는 그 땅은 홍수 조절만 잘하면 말할 수 없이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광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물과 식량이 부족하자 애굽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민수기 16장 13절에서 14절. 사실 이 불평의 표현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언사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던 젖과 꿀이 흐르는 이라는 말을 애굽에다가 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으로 그 땅들은 백성들 말대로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내는 풍요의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가나안이 기름지고 풍요로운 땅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때 26장의 말씀대로 순종이 조건이 됩니다. 실제로 그들은 불순종으로 인해 본문에 나열된 기근, 가뭄, 병충해, 전염병, 전쟁 등 모든 재앙을 다 경험합니다. 그 땅은 비만 오면 괜찮은데 특히 이른 비가 와야 파종을 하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 후 6개월의 우기에 중간 비도 꾸준히 와줘야 하지만 중간 비가 부실해도 가장 중요한 비는 늦은 비입니다. 추수 직전에 늦은 비가 충분히 와야 알이 잘 차고 허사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3절에서 4절. 이미 이스라엘이 그 땅을 점령하기 전에 사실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이 증명되기도 했습니다. 민수기를 보면 정탐꾼들이 거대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메고 와야 할 정도였습니다. 민수기 13장 23절. 여기서 포도송이 하나를 어떻게 두 사람이 멜 수 있느냐고 묻는다면 혹자는 생물학적으로 존재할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한 포도송이는 가지에 붙은 한 꾸러미의 여러 포도송이일 수 있습니다. 정탐꾼들은 그것을 가지채 잘라내서 석류와 무화과와 더불어 그 두 사람이 들고 왔습니다. 그 땅이 약속대로 엄청난 풍요의 땅임을 확증하는 증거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우상숭배자들이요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패역한 족속들이기에 오히려 그 풍요의 땅에서 추방을 당하고 그 자리를 이스라엘이 대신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나안을 택하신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옥토를 택하지 않으시며 메소포타미아의 비옥한 농토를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농사의 측면에서는 인기가 없는 척박한 땅, 강대국 틈에 끼인 자그마한 땅을 선택하시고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의 형편은 어떻습니까? 그들 자체가 가나안 땅과 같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중노동에 시달리는 노예 민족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대문명을 자랑하는 애굽 민족도 엄청난 무기와 치적을 자랑하는 앗수르 민족도 택하지 않으시고 매질당하는 노예들을 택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나의 특별한 보물이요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3절에서 4절. 인기 없는 땅을 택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신 것처럼 사람들은 흙수저 혹은 금수저를 논합니다. 물론 부당하고 불의한 구조가 바뀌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초월하십니다. 하나님의 작정을 감히 측량할 수 없는 우리로서는 이 땅에서 우리의 할 순종을 하는 동시에 사회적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서 자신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들의 회복의 시작은 그곳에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회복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자복하고 깨닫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거스른 허물이요, 하나님을 반역한 죄입니다. 성령을 따라 마음에 행하는 할례를 행하지 않으므로 불순종한 것입니다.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 그러므로 자신들의 죄와 허물을 자복하고 깨달으면 벌을 내리지 않겠다가 아니라 그들이 죄와 허물로 인하여 받는 형벌을 순순히 받으라는 것입니다. 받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기억하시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그들에게 주시리라 약속한 땅을 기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싫어하며 믿기를 거부하고 죄 가운데 살기를 고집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모든 회복의 역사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케 될 것입니다. 그들의 상태를 할례받지 아니한 마음이라고 했을 때 그들이 다시 죄와 허물을 회복하려면, 자복하려면 그리스도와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다시 돌이키시는 은혜의 역사는 실패한 이스라엘을 넘어 모든 민족에게 열린 은혜를 담고 있습니다. 언약의 목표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영적인 부요함과 영적인 평안함의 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순종을 통해 얻으신 의와 축복을 믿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에 많고 적음, 있고 없음을 초월하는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누리는 만족과 기쁨을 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시기 때문이며 그것이 하나님 자녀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믿음의 순종이 요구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추구하며 살아갈 존귀한 소명이 주어졌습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읽기 레위기 26장에서 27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